진행하시겠어요?
진행이요?
예.
혹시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방송에 써야 되는 거야?
어... 쓰긴 쓸 건데 오프닝 해주시죠.
무슨 오프닝 하는 거야 도대체? 근데 나 뭐 하는지도 몰라 솔직히 지금.
나도 뭐 하는지 몰라. 아니 솔직히 말하자면은 네, 오늘 급작스럽게 잡힌 약속이에요. 얘는 오 분 전에 가기로 했고요. 전 한 세 시간 전에 약속을 잡았거든요 갑자기.
번개.
번개, 그래, 번개 모임.
번개. 오늘은 선아의 친구들과 함께 오랜만에 번개 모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잘한다 너. 친구 중에 지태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 지태라는 친구가 혼자서 호캉스를 즐기겠답시고 우리 다 버리고 그냥 거기 혼자 갔더라고요. 그렇게 돼서 예, 좀 쳐들어가게 됐어요.
어?
어쩌다 보니까
어? 석진이랑 저는 오브리 연습을 끝나고 지태라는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예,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일단 출발을 했고요. 한 십오 분 뒤에 지태라는 친구를 만날 거여서.
그럼 저희도 지금 호텔로 가는 건가요 지금?
그쵸? 저희는 지태 납치하러 갑니다.
노는 데가 어디예요? 호텔에서 노는 거예요?
어, 아니요. 그 호텔 갔다가 지태 납치해서 한강으로 튈 거예요.
아, 한강으로 가는 거예요?
네, 한강으로 가서
굳이 굳이 이런 더운 날에 한강 간다는 아주 무슨 선택인가요?
닥치세요.
근데 약간 브이로그면 약간 일상 같은 걸 찍는 건데 솔직히 저희가 그렇게 막 친한가요?
네. 네. 뒤지고 싶으세요, 진짜?
아, 저희 말고요. 그 저희가 자주 만나나요? 근데 <laughs> 원래?
저희 이런 모임에서 만나는 게 한 사 개월 만이죠?
사 개월밖에 안 됐어요?
<laughs>
오랜만에 만난 것 같아가지고. 아, 다 같이 만난 거 오랜만이죠. 따로따로 많이 만나는데.
오늘 진행은 그냥 지태 만나서 납치하고 한강으로 가서 야식을 먹을지 말지는 모르겠어.
어, 야식은 먹어야죠.
그러니까 거기서 먹냐 아니면 호텔에서 먹냐 이거지. 어.
아, 호텔에서 먹는 야식. 야식.
그래서 이거 거기서 이제
후식? 후식을 좀 어떠십니까?
이게 뭔 개소리야?
치킨 먹고 싶거든요, 오랜만에.
치킨이 먹고 싶다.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야식을 거의 안 먹었거든요, 요즘.
어. 다 그럼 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제 다이어트 신념이 먹을 때 먹는다.
다이어트 신념이 먹을 땐 먹는다.
그렇죠. 자의로는 안 먹고 약간 타의로는 먹는다.
아, 자의로는 안 먹는데 타의로는 먹는다.
그렇죠. 그러니까 너님이 시켜주면 나 먹긴 한다, <laughs> 이 말이죠.
상당히 다이어트에 대한 신념이 조금 확고하신 분이네요, 그러면.
아예 그럼요. 원래 다이어트는 평생 갈 생각으로 하는 거지. 안 그러면 사람 미쳐 돌아가요, 진짜로. 어, 되게 어둡네요.
어.
왠지 알아요?
왜?
지금은 밤이거든요.
왜 당연한 소리를.
제가 아까 아재 개그
아재 개그 한번 뽑아봐. 내가 한번 맞춰줄게, 내가.
인스타에서 본 아재 개그가 있었는데, 아이 그럼요.
그것도 저장을 했어, 그것도.
인싸의 삶은.
난, 난 진짜 난 너의 그 머릿속 그 정신세계를 난 정말 이해를 못하겠거든, 나 진짜로.
자, 지금부터 킹 받는 아재 개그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화를 내는 숫자는?
제일 많이 화를 내는 숫자?
네.
제일 많이 화를 내는 숫자? 답이 뭔데 그러면?
제일 많이 화를 내는 숫자는 바로 팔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다음.
아니 이게 안 웃긴데 <laughs> 어이가 없어서 웃게 된다니까?
아, 이게 재밌는 거예요. 이게 아재 개그의 매력이죠. 아재 개그를 치는 이유는 상대방의 그 개빡친 포인트와 이제 그런 걸 보기 위한 치는 거죠.
아니야 아니야 안 빡쳤어. 아니야 멀쩡해 멀쩡해.
네? 안 좋지?
전혀 빡치지 않았어.
부들부들 떨고 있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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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개빡쳤쥬? 아무것도 못하쥬? 개빡쳤쥬? 못 때리쥬? 어쨌든 저희는 고품격 방송하는 사람인 거를 좀 다시 한번 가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고품격이야?
사람들 자체가 이제 하이 레벨이니까.
이미 하이와 로우가 좀 많이 나눠져 있거든. 여기 그 중앙을 기점으로 조금, 네, 그 조금 좀 상종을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로우인가요? <clears throat> 무슨 소리예요. 제가 또 얼마나 인기 많고 그런데.
너 그 지탄 전화해봐. 일단 내려오라 그래 빨리.
어, 지태야. 내려와 내려와.
빨리 내려갈게. 어디로 내려가?
지하 주차장.
알겠어.
어.
이제 납치 곧 성공하죠.
납치를 이렇게 대놓고 해요? 납치가 아니잖아요 그냥.
본인 동의 납치라고 하죠 그냥. 또 여기로 왔습니다. 지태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뒤에 악기 있는데?
아, 악기 악기 미시면 됩니다 그냥.
아, 뭐야.
내 악기 그냥 바순 위에 올려놔줘. 내 껴도 비싼 거니까 바순 위에 올려놔줘.
뒤지고 싶으세요? 일단 출발할 거긴 한데,
내가 한강을 생각을 해봤거든?
어, 일단 한강으로 가려고.
너는 뭐 계획이 있었어? 근데 흔한 한강은 안 돼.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한강은 강원도에도 있습니다. 강원도로 할까요?
진짜? 진짜?
북한강.
어, 진짜?
아니야 아니야 제발 아니 제발 아니.
그니까 거
한강은 강원도에서부터 우리 서해바다로.
도착했죠? 여기 여의도 한강공원입니다. 음, 풀떼기 냄새.
좋은데?
좋은걸?
근데 태석이 진짜 안 되겠다.
왜?
왜?
못생겼다.
어?
무슨 소리야. 진짜 너 팔십억 인간한테 쳐맞아.
<laughs>
그러다가 내 팬들이 그 정도야.
너가 비티에스 살짝 아래지.
살짝 위일걸?
어? 뭔가 이 구도 오랜만인데 이거? 선호 때 이 구도.
어! 잠시만.
왜?
나 이 구도 영상이 있어.
이 구도 영상이 있다고?
나 때려 나 안석진이 처음 브이로그가 있거든.
뭔 영상인데? 에?
봐봐, 이, 이 구도 영상은 안석진 밑에서 김치때라고.
에? 에? 너 이거 왜 있어? 야, 나 보내줘.
왜 너 없어?
나 없어.
나 보내줄게.
나 삭제한 지 꽤 됐어 그거.
이걸 왜 지움? 그거 졸라 낭만인데?
야, 이거 유튜브 클립으로 써야겠다 그거.
그때가 우리 고일 땐가? 아니야.
어, 우리 고일 때였을 거야 저거. 영상을 찍긴 했구나 그때.
이게 너의 첫 영상이었어. 첫 영상. 나, 나한테 자랑해서 보여줘.
그치.
석진이 나름 경력직인데? 몇 년 지났네 영상 편집한지.
야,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서 낭만 있게 먹자.
어, 그래?
어 그래.
아, 저 강아지.
빨리 시키자. 빨리 시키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갠지스강입니다.
갠지스 강이요?
저희가 친구들끼리 해외를 와가지고 여기 프랑스인가?
<laughs> 해외요? 갠지스 강이 프랑스에 있어?
아, 프랑스의 아마존강.
어쨌든 네. 더블 킬. 아, 아 맞다. 아마존강 아마존강. 시켜줘.
너 진짜 그딴 애교 부리지 마.
시켜줘. 태양 치킨 시켜줘. 띠또. 랜드 꼬르트 선장장.
안경 부셔도 돼?
안경 부셔도 돼? 상세. 매표소 앞 그냥 매표소 앞 벤치 존잘남 네 명이 상세 주소야? 아 그래? 뭐 틀린 말은 아니니까.
아, 근데 치킨 먹지 말까?
치킨이랑 피자 하나가 딱 적당한 것 같은데.
피나치공? 약간 피나치공 한번 검색해봐. 있나 없나.
있으면 어쩔 건디?
진짜 죽일걸?
어, 여기 태석이가 좋아할 것 같은데? 남자 피자?
어? 남자 피자?
남자 피자 같이 생겼잖아. 봐봐.
상남자 피자네 이게.
근데 거기, 거기 진짜 맛있어.
이거 먹을까 그러면?
어, 먹자 먹자 먹자. 일단 스파이시 하와이안 절대 시키지 마. 파인애플이랑 할라피뇨 올라가.
아니 애초에 피자에 파인애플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그건 불법이에요.
아, 난 괜찮은데 그런 거야.
아니 왜 괜찮은 거야 이게?
치고 시키세요 빨리 그냥.
오케이. <laughs> 아니 이거 좀 빼봐.
이거 괜찮잖아.
아니 이거 보세요 여러분. 상세 주소에 매표소 앞 존잘남 네 명. 너 진짜 이대로 할 거야?
어.
그래, 내가 너를 어떻게 막겠니 내가.
안녕하세요.
야, 누가 물 뿌렸어? 아이, 너.
하고 하고 이거 줄게, 이거 줄게. 이거 뭐야, 뭔데, 뭔데?
이거 줄게.
아, 미친.
적에게 당했습니다.
왜 나한테 물을 뿌려? 그러니까.
야, 뭐야, 나, 나 써볼래 이거. 뭐야 이거?
태영아, 면허 시험
오!
약간 살짝 이제 너가 운전을.
만 이백 원.
아무튼 이렇게 친구를 만났어요.
남자 피자.
아이고.
나 맞은 거 같은데 저거야? 안녕하세요.
아, 또 시작이야, 씨발.
안경에 물 맞았어. 너 뒤졌어.
아, 자, 자, 자. 아, 진짜로. 나, 나, 나 맞으면은 죽여.
아, 너한테 피 안 끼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조준 사격, 조준 사격.
아, 씨발, 좀 이따 가야 돼.
너 죽까 이 야.
야, 아, 그거 말을 잘해, 솔직히 그 정도는.
내가 근데 이 바지가 되게 잘 맞는다 이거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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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누가 그래, 씨발.
너가 우리 정말 잘 마르거든?
내가 언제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죄송합니다.
너 그러지 마.
네? 누구랑 같이 뛰고 싶어.
근데 또 위에 바로 앞에 한강인데 왜 한강 안 두고 거기?
아, 더워.
지금 손에 뭐가 있죠?
This is a man pizza.
맨 피자 개 맛있겠죠? 우리 한 시간 이십 분 기다렸죠? 오래 기다린 만큼 맛있길 바라며.
Very long time. This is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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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pizza. This is my favorite.
영어 잘하시나봐요.
Yes, I came from Japan.
여기 있어요.
야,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네.
야, 조명, 조명.
오, 오, 네.
예. 아야, 다 반반이구나.
입 대고 마시나요, 설마?
떼고 마셔?
와, 입 대고 마시는데?
너 입 대고 마시는 법 배웠다.
와,
근데 흘리는 거 봐, 난 낫잖아. 내 입술 깨끗해, 얘들아.
개더러워. 미안한데.
아, 지금 진짜 상처다. 아니, 근데 깨끗하진 않지.
그렇지.
몰라, 일단
깨끗하지도 않지, 그치? 자, 맛있게 드세요.
맞대요.
아, 태석아, 태석아.
먹어보겠습니다.
팔천 원, 팔천 원?
너무 맛있다.
제가 좀 먹어.
못 찾아. 이거 찾아?
응.
근데 이미 입 대고 마셨는데 입 대고 마신다고 바뀌는 게 있을까, 지태야?
너 떼고 못 마셔?
입 대고 마셨어.
아. 어? 방금 거 넣어도 되냐, 여기다?
아, 내, 내가 한 거야.
아, 상당히 행복한 일탈이네요.
그러니까요.
자, 잘 드셨나요, 여러분?
따봉.
예.
넌 먹지도 않았잖아.
예.
<laughs> 제일 잘 먹은 새끼.
아, 나 많이 안 먹었어요.
많이 안 먹은 거라고?
아, 그럼.
절반은 너가 먹었는데?
아니야.
너가 한 열여섯 조각 먹지 않았나?
그니까.
우린 그 아래에 떨어져 있는, 그래, 우리 불고기 떨어진 거 이렇게 잘라 먹었다니까?
부스러기 먹었어. 까지 먹었잖아. 어. 그래.
내 동전에서.
어.
맞아, 이 새끼들아. 내가 다 먹었다.
<laughs>
이 쓰레기. 어, 너가 뭐 운동이야.
들렸어?
이거 다 살이야, 그냥. 다 살이야. 너 몸에 근육 하나도 없어, 너 지금.
아, 실업근이야, 실업근.
아, 지지 그냥.
실합지. 아, 근데 진짜 재호야, 너 어쩜 진짜 볼 때마다 거지 같다. 진짜 단대기 친구 아니냐?
어? 나 지금 휴지가 필요한데?
<laughs> 야, 야, 야.
진짜 할 것 같다, 쟤. 와.
야, 나 여기 뭐 묻었어.
어, 기다려봐.
어, 묻었어?
가.
내일 보자. 내일 보자.
아, 아 그래 그래.
남보러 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내일 봅시다.
어, 조심히 가십시오. 네, 끝나서 이젠 집으로 갈 겁니다. 진짜 별것도 아닌 일탈이라 부르기도 좀 뭐한 그런 일상이었고요. 오랜만에 애들 불러서 이렇게 논 게 전 되게 오랜만이에요. 애초에 별로 놀 기회가 별로 없으니까 저는. 그래도 나름 재밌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마치는 걸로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다음에 또 봐요.